안녕하세요. 유튜브 처음 한 사람입니다. 오늘은 이 고양이 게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게임이 깨질지 아니면 제 멘탈이 깨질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뭐야 이거. 야, 봤죠? 보니까 이게 저장이 안 되던 거라고요. Drawing a picture. 그래, 이런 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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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좀 다 하고 올게요. 네, 여기 왔고요. 오케이, 골뱅이 무침 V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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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뱅이 무침 1 1 V 1 V 골뱅이 무침. 오케이. 2단계 jellyfish jellyfish jellyfish. 자, 둘 원상복구 해놨죠. 2레벨. 뭐지? 뭐야, 물고기야? 오케이. V1 V1 1 V 어라? 제 멘탈이 깨져버렸어요. 괜찮아요. 처음으로 죽은 거예요. 이어지네요. 물고기 나오죠? 오, 어려운데? 아니. 오케이. 가까스로 살아남았다. 아, 방금 강아지 그거 물을 끓는 소리고요. 오케이. 했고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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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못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해보죠. 구글. 오, 제가 이거 저 아까 전에 했거든. 오케이, 확인 완료.
네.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야. 근데 이건 좀 너무 재미없다. 재밌는 건 없나요? 짜잔. 아, 또 1레벨부터야. 오케이. 아, 에, V, O, E, U, V, L, E, O. 0으로 쳐지네. 너 찾아보고 올게요. 네, 이걸 찾아왔거든요. 봇 활성화가 돼요. 뭐지? 왜 안 되지? 오, 뭐야? 이건 뭐야? 우와, <laughs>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어? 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